아, 오늘 햇빛 좋습니다. 오늘 햇빛 너무 좋아요. 3월 둘째 주, 둘째 주 맞나? 3월 10일이네. 3월 10일 나왔는데 햇빛이 너무 좋아요. 나왔는데 오늘 좀 희한한 걸 한 개 발견했네. 여러분, 빙 둘러볼게요. 늘 오는 데는 불악산이에요. 불악산. 늘 오는데 여기 요 뒤에 보이죠? 여기 보이죠? 여기에 봄 되면 음악 분수가 나옵니다. 여름 되면 음악 분수를 막 올려줘요. 너무 멋있지? 자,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봐야겠네. 요렇게 저기는 아파트 바로 시내 옆이지 뭐. 멀리 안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 한번 보세요. 자, 팔각정. 여러분 다니면서 육각정 봤어요? 나도 육각정이라고 써놓은 건 처음 보네. 우리가 그냥 팔각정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무심코 보고 다니는 것이 그 중에 육각정이 있나 봐요. 야, 육각정이라고 있네. 육각정. 자, 이거 원래 안 가고 차 타고 뭐 혼자서 뭐 몇 시간 가고 뭐 그런 산행, 가까운 산행, 그냥 가까운, 그리고 저는 서정리, 숙소가 서정리니까 가까운 데 이렇게 그냥 있으면서 매일, 매일이 아니고 참 일요일마다 운동하러 그냥 이렇게 걸어서 나옵니다. 서정산, 서정, 현충산, <laughs> 현충탑 있는 그 서정산 갔다가 넘어서 송탄 보건소 쪽으로 넘어서 이쪽으로 옵니다. 여기서 살살 걸어서 운동하면요, 한 3시간, 4시간 걸을 거 있고 코스가 좀 됩니다. 오늘은 이쪽으로 안 올라가 봤으니까 요렇게, 햇빛 들어오는 거라 요렇게 올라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저 위에 육각정인지 팔각정이 하나 있네. 야, 나 댕기면서 육각정이라고 써놓은 건 처음 봤어 진짜. 여러분 보신 분, 육각정 보신 분 있으신 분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처음 봤네. 무심코 그냥 보고 다녔는데, 아, 계단 오르기. 여기서 저 밑에서 계단 요거 10번만 오르락 내리락 하면 운동 많이 되겠네. 아, 평택에는요, 미 공군부대가 몇 개 있어가지고, 아우, 저 비행기 소리, 저, 씨. 아까 지나갔는데 또 지나오네. 이렇게. 좋아요. 여기서 볼까요? 자, 여기서 보니까 분수공원이 한눈에 들어오죠. 그 뒤에 있는 저 건물이 여기가 분수공원. 아, 시끄러라, 씨. 여기가 분수공원. 저기 건물, 지붕이 회색으로 된 저 건물, 저기 송탄 보건소입니다. 아, 산책하기가 참 좋게 되어 있어요. 자, 쉬는 날 나오고 여기 살살 댕기면 운동하기 정말 좋아요. 나이가 이제 이 나이 되면 50대 넘어가면, 아, 젊었을 때처럼 아주 격한 운동, 산행을 해도 막 1000고지 이상 되는데 이런데 막 댕기는 것보다 이렇게 살살. 너무 그렇게 댕기고 나면요, 그 다음날 일 못해요. <laughs> 일 못해. 힘들었어. 우리 나이 때는 그냥 이렇게 살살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아니 좀, 체력 좋으신 분들은 뭐 한쪽 다리 들고 뛰어가도 되고, 쭈그리 앉아서 오리걸음으로 가도 되고, 그렇게 운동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 또 내려가는 길이네. 여기는 내려가는 길은 안 가고 다시 돌아서 갑니다. 아, 요 정도가 딱 좋네. 아까 일하니까 너무 가까워. 아, 여기 딱 됐네. 아, 역광이니까 얼굴에 그늘이 찌네. 역광이 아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뭐 씨, 어느 각이 잘 나오는가. <laughs> 안 그래도 못생긴 놈 뭐 어느 쪽으로 찍어야 잘 나오는지 있잖아 그거. <laughs> 좀 더 빼볼까? 짧은가? 이렇게. 오, 이 정도가 됐네. 딱 됐다. 날이 점점 3월달 따시지니까 운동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나와가지고 산책도 하고. 저기, 요리 내려가 볼까? 불악산 보건소 뒤로 저리 올라가서 저렇게 돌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코스 댕길만 해. 다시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날 따시고 5월, 6월쯤 되면 토요일 날 오면요, 여기서 무슨 뭐더라? 중고장터가 있어요. 중고장터. 각 사람들 자기네 집에 안 쓰는 거, 나는 필요 없지만 남들이 꼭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물건을 가지고 나와서 서로 판매를 하고 하는 그런 장터도 열리고 합니다. 여기가 분수공원. 아, 이 분수공원, 분수 올라오시면 멋있어요. 아주 멋있어요. 괜찮죠. 그렇게 다니고 운동도 하고 뭐 그런 거지 뭐. 그러다가 막걸리 생각난다. <laughs> 그럼 또 한잔 하는 거고 그런 거지 뭐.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50대쯤 되면은, 50대 중후반쯤 되면은 거의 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안 겪어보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렇게 겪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럼 뭐 이제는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늘을도 한번 쳐다보고 주위를 둘러보면서 삶을, 인생을, 나머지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법 지난달 2월달보다는 사람들이 제법 보여요. 제법 땀은 보여요.
가다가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고. 이거요. 불악산 즐거움의 문. 역동적인 용의 기상과 발전한 평택시의 비전 가로 열고 마크를 살려 세계로 웅비하는 우리 시대의 미래상을 제시. 둥근 원은 시민 모두가 행복함을 뜻하는 우리 평택시의 풍요로움, 시민들의 넉넉한 이심과 하나된 모습을 상징한다. 전방의 열주는 시민들의 즐거움과 안락한 휴식처로 인도하는 관문의 의미가 있다라고 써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보고 뭐 앞만 보고 쉬라 막 다리가 아프도록 종아리가 근육이 모이도록 쉬라 뛰기다니지 말고 이렇게 댕기는 것도 좋습니다. 요 나무 이래 푸르른 봄에 몰들 되면 <laughs> 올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멋있어요. 그렇죠? 멋있어요. 여기도 한번 보고, 여기 봄 되면 물이 꽉 있는데 지금 물이 없네. 여기 물이 꽉 차 있어요. 봄이 되면. 오던 길이라 뭐 늘 오던 길이라서 늘이 매일이 아니지. 예, 자주 오던 길이죠. 일요일날, 토요일날. 어제는 못 왔습니다. 어디 서울에 뭔 볼 일이 있어서 서울 갔다가 왔어요. 여기는 물이 나나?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물이 있어, 물이. 이렇게. 물이 나는 데가 있는가 봐. 물이 솟아나는 데가 있는 거예요. 물은 늘 겨울에 바싹 말라 있을 때도 여기는 물이 있습니다. 여기는 물이 있어요. 앞면이 많죠, 저 위에. <laughs> 자주 보던 곳이죠. 여기에 여름 되면 물이 콸콸콸콸 떨어지고 멋있어요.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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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물이 어디서 물을 끌어오나 봐. 여기 물이 나는 데가 있나? 저기도 물이 골골 하네. 이리로 물이 많다고. 여기 어디서 물을 끌어가는 거야. 물을 끌어오는 시설이 여기 있구나. 아, 저기에서 물이 나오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저렇게 돌아다녀 보고 있습니다. 운동도 할 이렇게. 아, 요렇게 도니까 좀 낫네. 얼굴 땀 나오는 거는 씨, 하나도 안 찍히네. 아, 오늘도 이렇게 가까운 불악산 나왔습니다. 바이바이. 가까운 불악산 나왔어요. 가다가 또 막걸리 생각나면 가볍게 한잔하고 그렇게 갈 계획입니다. 바이바이.